안녕하세요. 태양궁, 태음궁, 상승궁, 금성별자리의 천칭분들 그리고 크로스와처분들 베리타 타로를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천칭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에 대한 마음 그리고 두 분의 현재 에너지와 상황들 체크해보는 시간 가져볼게요. 5월 30일부터 6월 5일까지 한 주간의 흐름이고요. 제너럴 리딩이다 보니 모든 천칭분들에게 100% 다 적용되지 않을 수 있다는 점 참고해주세요. 또한 개인 상담과 제너럴 리딩은 전혀 다르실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본인만의 확실한 리딩 필요하신 분들 그리고 어떤 선택의 앞에 조언 필요하신 분들은요, 상단에 상담 링크 누르시고 문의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안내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저는 태양궁 기준으로 리딩 도움드리고 있어요. 하지만 자신이 보는 형식이 있으신 분들 그렇게 체크해 주셔도 상관은 없으시고요. 자신의 차트 확인하신 후에 지금 내게 제일 영향력 큰 별자리로 체크를 해주셔도 상관없으세요. 그럼 정화하고 바로 천칭분들 리딩 도움드리겠습니다. 천칭분들과 천칭분들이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 두 분의 현재 에너지 체크해 볼게요. 천칭분들, 두 분 현재 에너지. 천칭분들은요, 현재 상대방분들과의 그 관계의 밸런스 맞춰져 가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서로가 감정 굉장히 많이 주고 받으셨었던 관계 같으세요. 그 감정들 좀 누군가가 더 많이 주셨었다라면 지금은 좀 그 균형이 맞아져 가고 계신 상황들로 보여지시고요. 현재 자신이 좀 관심 갖고 힘쓰셔야 하는 부분에 많이 노력하고 계신 상황들 아니실까라고 보여지세요. 사랑을 많이 받아오셨었던 분들은요, 이 관계를 두고 좀 의구심이 생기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세요. 나를 지금은 이제 사랑을 하지 않는 건가? 나에 대한 마음이 이제 없는 건가? 라는 그런 의구심 갖고 계신 모습들도 있어 보이시고요. 두 분 서로가 이 관계를 통해서 많이 성장해 오셨었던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또한 서로에게 배려한다라고 하시면서 좀 솔직하시지 못하게, 그러니까 원래 본연의 자신의 모습으로 이 관계를 임하셨었던 모습은 아닌 걸로 보여지세요. 뭔가 나의 솔직한 모습, 마음은 숨기시면서 이 관계에 임하셨던 모습들 보여지시고요. 제일 나답고 제일 솔직한 그런 감정과 내 모습을 보여주시면서 사랑을 하셔야 하는데 그게 그렇게 되시지 않으셨었던 것 같으세요. 누군가의 이상형으로서 내가 좀 꾸며서 행동을 하셨다라거나 맞춰 오셨었던 모습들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서로가 서로에게 지금은 좀 마음에 대해서 궁금해하고 계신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좀 서로에게 매력적으로 보이셨었던 분들이신데 지금은 서로가 서로에게 내가 매력적으로 느껴지시는지, 나에게 여전히 그런 감정 갖고 계신지에 대한 의구심들 좀 갖고 계시면서도 그 감정 또한 표현하시지 못하고 계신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그렇기 때문에 그 균형감이 맞아져 가고 계신 거 아닌가라고 읽혀지십니다. 그럼 우주는 천칭분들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체크해 볼게요. 우주는 천칭분들 관계 어떻게 보고 있을지. 아이가 이 파트너십에는 중요하실 수 있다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어떤 장애물이 있으신 모습들이십니다. 앞으로 나아가기 위해서는 좀 오래 묵혀진 것, 과거에 좀 매여 있던 부분들 내려놓아 주시고 좀 풀어주셔야 하는 부분들 필요하시다라고 우주는 전하고 있어요. 그리고 천칭분들께서 모르고 계신 부분 있으신 것 같아요. 적색주의 신호 뜨셨습니다. 조심하세요. 그리고 이 관계는요, 운명이셨다라고 나오세요. 두 분이 운명이신 모습으로 우주는 전하고 있습니다. 좀 여러 스토리 나오실 수도 있는 모습들 보여지시는데요. 그럼 천칭분들께서 생각하고 계신 상대방분들, 천칭분들 어떻게 생각하고 계실지 체크해 볼게요. 한 분께서 좀 모성애가 강하신, 부성애가 강하신 관계 아니셨을까라고 읽혀지시고, 지금은 좀 이 관계보다도 다른 옵션 사항들에 좀 관심 갖고 계신 상황들, 그리고 서로가 솔직하시지 못하기 때문에 서로가 대화가 좀 단절되어지셨다, 대화가 솔직하시지 못하다, 그런 모습이기 때문에 서로에 대해서 좀 오해 사고 계신 모습들도 있으실 것 같으세요. 서로가 먼발치에서 지금 바라만 보고 계신 상황들로 보여지세요. 이 중에는 좀 이 관계에 이어가시면서 좀 가스라이팅 아닌 가스라이팅이 있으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이 관계에서 쉽게 벗어나시지 못하고 계신 누군가가 있으신 모습들도 보여지고 계세요. 감정적으로 서로에게 크게 종속되어져 있기도 하고 주고받으셨었던 모습들은 있으신데요. 지금은 뭔가 발 하나 걸쳐놓은 느낌들도 보여지세요. 계속 간보는 모습들도 있으시고요. 상대방 분들 굉장히 지금 갈등 심하시다라고 해요. 자신이 무언가를 선택하셔야만 지금의 관계 결정 내려지실 수 있다라는 거 알고 계시지만 좀 회피하시는 모습들로 보여지시고요. 관계에 대한 좀 걱정이 크신 것 같으세요. 아직은 좀 확실함을 갖지 못하고 계신 불확실함이 더 크신 상태로 보여지시고요. 자신이 모르는 무언가가 있다라는 그런 불안감들도 크신 상태로 보여지고 계세요. 자신이 이 관계를 위해서 마음, 애정은 있으시지만 무언가 좀 떠나셔야 한다? 이 관계를 좀 뒤로 한 채 떠나야만 한다라는 생각들이 크신 것 같으세요. 그러시면서도 굉장히 좀 후회감도 크시고 좀 상실감 크신 상태 아니실까? 좀 슬픈 모습들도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두 분 관계에는 누군가가 좀 동의하지 않으셨었던 모습들, 주변 분들의 개입이 있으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 어떤 장애물들도 크신 상태 아니실까라고 보여지세요. 이 중에는 돌싱분들, 아이를 갖고 계신 여성 에너지 분들도 있으신 것 같고요. 아마 그렇기 때문에 주변 분들의 만류가 있으셨던 모습들도 있으시고, 그리고 남성 에너지 가지신 분께서 만약 아이가 있는 여성 에너지, 여성분들이 있었다라면 그 반대로 아이가 없는 분들이 좀 이 관계 처음에는 좋았기 때문에 마음이 끌렸기 때문에 맺어지셨던 관계셨지만 시간이 가실수록 어떤 부담감들로, 그리고 주변의 이야기, 그 장애물로 좀 관계가 틀어지셨던 거 아닌가라고도 느껴지세요. 그렇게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천칭분들에게 굉장히 마음 크시다라고 나오세요. 천칭분들 굉장히 멋있고 아름답고 매력적이신 분들이라는 생각들은 있으시지만 내가 이끌어 가기에는 이 관계에 있어서 어떤 리스크가 좀 크신 모습들이시고요. 그렇기 때문에 좀 솔직하시지 못한 모습들로 보여지고 계세요. 무언가 우리 관계를 멋지게 다시 이끌어 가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도, 마음들도 많이 보여지고 계시고요. 어떤 열정, 욕망도 굉장히 커 보이세요. 하지만 지금은 좀 이 관계 끊어내고 가신 모습들로 보여지시거든요. 그런데 마음과 행동은 지금 반대이신 모습이세요. 좀 자신이 없는 모습들도 있으시고 아직은 확신이 좀 부족하신 모습들로 많이 보여지고 계세요. 굉장히 이 관계에 위해 노력하고 싶어 하시는 모습들은 보여지시지만 자신이 이 관계를 잘 이끌어 나갈 수 있을까? 라는 그런 두려움들 굉장히 크시다라고 보여지시고요. 좀 가족의 개입, 가정 내의 그런 문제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지금 계속해서 좀 천칭분들을 염탐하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시고요. 뭔가 선뜻 다가가기에는 힘든 상황 아니실까라고 보여지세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그 장애물이 누군가의 개입, 가족, 주변 분들의 말, 혹은 돌싱이신 분들이시라면 아이가 문제가 되실 수도 있으신 모습들로 읽혀지세요. 감정은 크시지만 내가 책임질 수 있을까에 대한 두려움도 있어 보이시고요. 상대방 분들은요, 한 주간 어떤 큰 변화, 이 중에 소식을 전달 받으시는 분들이 있으실 것 같기는 하지만 그게 재회로 이어지는 연락은 아니신 것 같고요. 아직은 좀 상대방 분들이 그 마음의 짐을 덜어놓으셔야만 하는 상태로 보여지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아직은 좀 심리 불안하신 모습들, 좀 감정적인 기복, 감정 기복 심하신 상태로 보여지시고요. 어떤 선택을 하실 상황으로는 보여지지가 않고 계세요. 상대방 분들 또한 지금 좀 원래가 자유로우신 분들 같으세요. 좀 자유로운 영혼, 그리고 좀 생각 깊게 하고 싶어 하시지 않는 분들, 좀 즉흥적으로 행동하시는 분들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시는데 지금의 상황이 자신에겐 좀 버거우신 것 같으세요. 그렇기 때문에 좀 자신의 솔직한 마음은 표현하시지 못하시면서 좀 흔들리시는 모습들이 크시고요. 이 중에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소식 받으실 수 있는 분들 있으신 것 같지만 그게 재회로 바로 이어지시는 모습들은 아니세요. 뭔가 자신의 마음이 동하기 때문에 연락을 취하시는 모습은 있으시지만 그게 좀 어떤 확신을 갖고 확신에 차서 다가오시는 모습은 아니신 걸로 보여지고 계십니다. 그러면 상대방 분들이 천칭분들에게 전하고 싶어하는 메시지 뽑아볼게요. 나를 기다려줘. 이거 다 돈 때문이야. 제발 가지마. 나도 내 감정이 뭔지 잘 모르겠어. 선 넘지 마. 전화해줘. 외로워. 나에겐 선택권이 없어. 라고 말씀하고 계세요. 지금 자신도 자신의 감정 잘 모르시는 상태이신 것 같고 굉장히 불안감이 크신 것 같으세요. 그 장애물이 좀 돈 관련해서도 보여지시네요. 뭔가 기다리시면서도 다가와 주시길 바라고 좀 천칭분들께서 이끌어 주셨으면 하는 바람들도 있으신 것 같으세요. 어떤 확신이 필요하신 모습으로 보여지십니다. 그럼 창 뽑아볼게요. E 나오고 계시고요. Q 나오고 계세요. 좀 물병분들과의 관계가 있으셨을까요? 물병분들 관계 많이 보여지시고, 그리고 두 분 서로 각자 차트에 물병 별자리 좀 영향력 크게 받으시는 분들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세요. 지금은 좀 개인의 성장을 위한 시기이신 것 같은데요. 한 분께서 유독 좀 자신을 좀 옹호하시면서 좀 이기적인 모습들 보여주셨었던 모습들로 읽혀지세요. 지금은 개인의 성장의 시기이십니다. 물고기분들과의 관계 있으셨을 수도 있으신 모습들이시고요. 그리고 굉장히 감정적으로 두 분이 많이 주고받으셨던 분들 같으세요. 그 감정 굉장히 유동적이기도 하잖아요. 그것처럼 좀 감정 기복 심하실 때 아니실까라고도 읽혀지세요. 또한 직관력 좋으신 분들 있으신 모습으로도 읽혀지고 계십니다. 사자분들과의 관계도 있으셨던 모습들 보여지시고요. 또한 두 분이 함께 하실 때 굉장히 행복하셨었던 즐거움들 많이 나누셨었던 모습들 보여지고 계세요. 과거로부터 이어져 오셨었던 분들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세요. 두 분만의 어떤 특별한 관계, 그런 스토리 갖고 계신 모습들도 보여지시고요. 큰 사랑 주고받으셨었던 모습들, 여전히 그 사랑 품고 계신 모습들 보여지고 계십니다. 또 물고기 나오시네요. 물고기 분들과의 만남, 혹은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감정 기복들 현재 좀 크신 상태 아니실까라고 읽혀지세요. 여성 에너지 가지신 분께서 많이 노력해 오셨었고 끌어오셨었던 관계 아니셨을까라고 보여지시고요. 두 분이 만났다 헤어졌다를 반복하셨을 수도 있으신 모습도 보여지세요. 두 분이 현재 어떤 관계이신지는 모르겠지만, 어떤 상황이신지는 모르겠지만 두 분이 현재 헤어져 계시다라면 다시 만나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계십니다. 불가사리가 다리가 잘려도 다시 다리가 나고 죽지 않고 계속 살아나죠. 그것처럼 불가사리 같은 두 분의 관계 보여지고 계세요. 또한 두 분의 사랑 굉장히 크신 것 같으세요. 그 사랑으로 두 분이 갖고 계신 그 장애물, 문제점 함께 풀어나가실 수 있고 헤쳐나가실 수 있다라고 보여지고 계세요. 또한 늦은 여름 때 같으세요. 늦은 여름 때 두 분이 좀 소통하실 수 있고 뭔가 풀어나가실 수 있는 그런 시간, 두 분의 문제 풀어나가실 수 있는 시간 잡으실 수 있는 모습도 보여지세요. 서로에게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 같으세요. 발에 좀 중요한 포인트가 다 모여 있잖아요. 그것처럼 서로에게 굉장히 중요하신 분들, 의지가 되시는 분들, 그리고 좀 서로에게 도움이 되셨던 분들로도 보여지고 계세요. 그러면 천칭분들 한 주간 이 관계를 위해서 필요한 조언 카드, 굿 카르마 카드로 뽑아보겠습니다. 열정적으로 무언가를 시작하시라고 나오세요. 자신이 갖고 계신 아이디어, 그 영감을 바로 활용해서 실행으로 옮기시라고도 나오시고요. 그 아이디어라면 못할 것도 없다라고 조언해주고 있습니다. 자신의 아이디어, 상상력, 그 부분들을 좀 자신의 계획에 첨가하셔서 지금 자신이 생각하고 계신 그 모든 부분들에 활용하시고 바로 실행으로 옮기시라고 카드는 조언해주고 있네요. 지금은 이 관계에 집중하시고 이 관계에 무언가를 하신다라기보다는 좀 내가 아이디어, 영감받는 부분으로 좀 일을 좀 내가 무언가에 열정을 쏟으셔야 하는 부분이 천칭분들에겐 굉장히 중요하신 때로 보여지고 계세요. 천칭분들 오늘 리딩 여기까지십니다. 도움이 되어드렸길 바라고요. 저는 다음 주 이 시간에 다시 천칭분들 리딩 도움드리러 오겠습니다. 행복한 한 주 보내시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려요. 다음 주에 뵐게요. 바이.